뼈! 괜찮은 거 나왔네. 느낌 있게 가려면 구흉조 가야지. 풀흉조가 느낌 있지 않겠어? 자, 기 모았을 때 시즈샷을 만약에 기를 모으고 공격하면 열심히 하겠습니다. 구독 한 번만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클릭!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 해볼 스컬은 여기 밑에 있는 헌터 스컬을 할 건데, 보통 제가 헌터를 하면은 multiple shot하고 고정사격 스킬을 가져가서 완전 극딜로 플레이를 많이 하는데, 그 두 개의 스킬이 데미지도 강력하고 효율이 좋아서 많이들 가져가시는 거긴 하거든요. 근데 이번 판 헌터는 비주류 스킬이죠. 시즈샷을 들고서 화살비로 적들을 잡는 플레이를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보스전에서 사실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맵 클리어만큼은 좋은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비주류 스킬들만 들고 화살비 헌터 한번 플레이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헌터 들고 시작해볼게요. 와, 시즈샷이 잘만 이 맞추면은 나름 맵 클리어 진짜 초반부터도 저렇게 빠르긴 한데, 오! 불덩어리 뭐야? <laughs> 아니, 저건 너무한 거 아니야? 히메띠? 그래, 히메띠 하나 먹고 하자. 아, 왜 이리 빡세냐고. 어, 흉조방? 흉조방 뭔데? 좀 괜찮은 거 줘라. 뼈! 괜찮은 거 나왔네. 일단 뼈 먹고 갈까? 화살비 헌터 같은 그지 같은 거 하는데 이 정도 사기템은 먹어줘도 되지 않겠니? 고맙다 고양이. 어디 가니? 히메띠 멀리서도 터지냐고? 어, 그러네? 멀리서도 터지네? 왜 근접이라고 내가 착각하고 있었지? 공속 올리면은 히메띠 더 활용할 만하겠는데? 어, 뭐야, 또 흉조방 뭐야? 나 뼈까지 있는데? <laughs> 좀 후진 빌드 한다고 퍼주는 건가? 아, 타락검? 일단 먹을까? 그래, 일단 먹을게요. 난투헌터 나쁘지 않죠. 화살비는 어떻게 해야지 진짜 강력... 아, 희망절단기? 희망절단기 먹고 갈까? 그래, 희망절단기 먹자. 희망절단기 마석상점에서 먹고요.
요거 보물 하나 뚫어 놓고 일단 이러고 하고 가겠습니다. 물리공격력 오백이십 퍼센트예요. 그리고 마딜도 뼈 때문에 높아서 힘의 띠 데미지 잘 들어갈 겁니다. 아니, 삼흉조 뭐야? 일 스테이지에서 흉조 세 개? 아, 가지? <laughs> 아, 삼흉조면 그냥 한 대 맞으면 끝인데. 아니, 이왕 이렇게 된 거 올 흉조템만 다 먹어볼까? 원래는 사실 보물템 먹는 게 맞는데 흉조템 있는 대로 다 먹어볼까? 일단 먹어. 이제 한 대만 맞아도 바로 부활 빠집니다. 삼흉조 저주라서 어, 한 대 맞는 순간 <laughs> 바로 끝나거든요. 가자. 한 대도 맞으면 안 돼. 대신 강력해. 대신 강력하니까 괜찮아. 내가 잡히기 전에 먼저 적을 잡으면 된다. 좋아. 빠르죠? 아, 맞으면 안 돼? <laughs> 어, 아슬아슬하다. 무섭다, 무서워. 아, 이 패턴 좀 애매한데? 클리어. 현재 삼흉조. 절대반지 좋다. 절대반지 먹어. 절대반지 먹고 갑니다. 일단 심장 무조건 들어야죠. 흉조템 모아야 되는 이상 쏜 심장은 필수입니다. 저한테는. 이러고 가자. 검은 몬스터니? 좋아. 심장을 내놓으렴. 와, <laughs> 강력한 거 봐. <laughs> 아니, 화살비 이따가 각성하면 세겠는데? 어, 재밌을 것 같은데? 자, 보이지 않는 검 일단 먹습니다. 보이지 않는 검을 먹고, 뼈조각도 먹고, 이프리트도 먹고. 사보물이 안 맞춰진 게 아쉽긴 하지만 어, 일단 이러고 넘어가. 아, 내 심장 모아야 되는데.
아, 팔토시 먹으면 좀 빠르, 빠르긴 한데. 히메띠 잘 썼다. 자, 이 스테이지 중간 보스 얘네 잡으면은 유니크 찍고 또 비주류 스킬 하나 획득할 수 있습니다. 어떤 스킬인지 이따 보여드릴게요. 남들이 안 쓰는 스킬 내가 이번에 써주겠어. 클리어. 자, 여기서 헌터 유니크 각성하고 비주류 스킬 하나 더 얻어보겠습니다. 좋아. 또 하나의 비주류 스킬 Pierce Shot. 요것도 보통 잘 안 쓰시거든요. 요런 식으로 일직선으로 나가는 스킬인데 고정사격이나 multiple shot보다는 조금 효율이 떨어져서 잘 안 쓰긴 합니다. 근데 이번 판에 제대로 제가 한번 써볼게요. 비주류 스킬 두 개 들고, 아직 레전더리가 아니어서 전체 화살비 스킬은 아닌데 이제 시즈 샷 기모으면은 전방에 이렇게 화살비 내릴 수는 있습니다. 좋아, 이러고 가자. <laughs> 화살비. <laughs> 이런 스킬들이 있었나? 아니, 다들 모른다니까. 이게 쓰는 것만 써가지고. 화살비 맥클리어는 좋아. 어, 큰일 났다. 심장 한 개도 없다. 이제부터 모아. 아, 뭐야, 뭐에 빠졌어 또. 왜 자꾸 심장 빠지는 거야? 이런 데서 또 화살비 내려주면 좋지. 아, 저 녀석 검은 몬스터다. 아, 아, <laughs> 아, 진짜 어이없네. 야, 너 내려와. Pierce Shot. 어, 자식이 말이야. 어, 이런 데서 또 Pierce Shot 괜찮겠는데? 와우! 시원해! 화살비 맞으시고요. 레이아나 자매. 지금은 심장 세 개인데 요거 아껴서 잘 클리어 해보겠습니다. 좀 조심하긴 해야 되거든요. 그래.
와, 심장! 이걸 빠져? 어어어. 바로 두 개 빠져버리고 시작하네. 이제부터 안 빠지면 돼. 와, 초반에 심장 두 개 빠졌네. 어, 심장 영 개! 잠깐, 이제 한 대만 맞아도 부활 빠진다. 대위기. 어어, 이 패턴 제발. 와, 살았다. 와, 큰일 나는 줄 알았네. 아, 한 대도 맞으면 안 돼. 넘어가자. 와, 아슬아슬한데. <laughs> 야, 겨우 클리어. 아, 아쉽다. 레전더리를 못 찍네. 레전더리부터가 핵심인데. 자, 프리저 녀석 와봐. 아, 이거 좀 빡센데. 와! 와! <laughs> 와! 아, 심장이 없으니까 너무 극한의 난이도인데 이거. <laughs> 어, 무섭다. 중간 보스만 잡으면은 진짜 레전더리 찍고 진짜 리얼 화살비, 화살비 헌터 간다. 레전더리부터 시작이야. 어, 흉조방? 진짜 오룡조, 흉조템 있는 대로 다 먹어볼까? 몇 개나 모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여명? 어? 이거 먹고 있다 슬라임 나오면 또 괜찮은데? 일단 여명도 먹어. 어, 여명 먹어보자. 자, 일단 여명 먹고 갑니다. 자, 삼 스테이지 중간 보스들. 어우! 레전더리를 못 찍으니까 기 모으다가 이거 잡히겠네. 기 모으는 거 좀 조심해야겠다. 레전더리 찍으면은 정신 집중도 빨리 할 수 있거든요. 거리 조금 떨어져 있으면. 오케이. 일단 사제 잡아서 체력 못, 회복 못하게 하고 도적만 남았다.
클리어. 드디어 왔다. 보물을 늦게 찍어서 뼈조각 모으는 게 조금 더뎠는데 아처 드디어 레전더리 찍고 갑니다. 스나이퍼로 각성했고 기 모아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pierce shot, 기 모으지 않고 공격했을 때 어, 요렇게 즉발식으로 강력하게 한 발 때리는 거고, 자, 기 모았을 때 일 타 때리고 그 다음에 이 타까지 나가는 어, 요런 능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번엔 시즈 샷 한번 써볼게요. 시즈 샷, 기 모으지 않았을 때 어, 기 모으지 않고는 전방에 그냥 화살비가 내리는데 시즈 샷을 만약에 기를 모으고 공격하면 요것도 일 타 때리고 그 다음에 전, 맵 전체에 화살비가 이렇게 어, 내립니다. 자, 요렇게 레전더리 각성해서 스킬을 강화하고 넘어갑니다. 자, 레전더리 찍으니까 기 모으는 것도 확실히 빠르죠? 주변에 적이 없으면 정신집중 진짜 빨리 합니다. 근데 지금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왜 이게 비주류 스킬인지 딱 봐도 느낌 오시죠? 고정사격이나 multiple shot에 비해서 솔직히 약해요. 음, 그게 단점이긴 한데 어쨌든 이 비주류 스킬 들고 가보겠습니다. 아, 동화 흉조템은 사실 구린데 이왕 흉조 다 먹기로 한 거 그냥 먹을까? 일단 먹어볼게요. 희망 절단기 버리자. 어, 희망 절단기 버리고 동화템 먹겠습니다. 아, 원래 절대 안 먹는데 지금 빌드 의미가 없죠. 하지만 일단 먹고 가. map, map clear는 좋다. 화살비 맵 클리어는 좋다. 약해서 그렇지. 아, 이 녀석 검은 몬스터네. 아니, 이게 맵 클리어는 꽤 준수해. 준수한데 보스전에서 <laughs> 보스전에서가 문제란 말이야. 뭐 맵 클리어는 나쁘지 않은 편인데 보스전이 문제다. 근데 이 와중에 또 흉조? 진짜 오룡조 가라는 건가? 어? 갈망의 잔? 좋은데? 어? 오룡조 진짜 갈까? 음... 무뼈 그냥 버려. 보물 그대로 유지하고 돈 최대한 모아서 갈망의 잔도 상점에서 해금해보자. 자, 이러고 가. 너 다시 버릴게. 자, 뒤틀린 여신 카... 키메라. <laughs> 과연 보스전에서는 어떨지? 왜 이렇게 구릴 것 같지?
아, 데미지가 안 들어가진 않는데 확실히 구리다. 이 비주류 스킬들은 안 가는 이유가 있다니까. 근데 또 안 잡히진 않아요. 흉조템이 워낙 많아서. 화살비. <laughs> 아, 진짜 이것도 어떻게 보면, 어떻게 보면이 아니라 이거 진짜 엽기 빌드네. 와, 근데 대박인 거는 심장이 하나도 안 빠졌어 아직. 클리어. 강박증 좋다. 지금 안 그래도 약한 데미지 조금 커버할 수 있는 강박증 하나 들고 갑니다. 그리고 스킬 쿨감 공속을 조금 제단에 받쳐주고 갑니다. 좋아요. 칠십 퍼센트 받치고 넘어갑니다. 현재 흉조템은 여섯 개. 아, 물리 우선이라네요. <gasps> 와, 아, 흉조 왜 이렇게 잘 떠? 이제 보물도 버려야 되네. <laughs> 이제 보물도 버려야 되네. 야, 보물 버리자. 이거 절대 반지 버릴게요. 절대 반지 버리고 골드 최대한 모아서 이따가 잔 한번 해금 해보자. 와, 미쳤다. <laughs> 벌써 칠용조. 우용조 잘하면 가겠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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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슬라임 바로 나왔네? <laughs> 잠깐. 템방이니? 템방이야? 템방이네? 이러면 또 얘기가 달라지는데? 뭐가 제일 효율이 높을까? 여명? 여명 좀 애매한데? 내가 볼 때 뼈가 나을 것 같아. 좋았어. 열세 번째 뼈. 이제 보물 하나 또 버리고 팔용조. 게다가 뼈 두 개라서 물리공격력 이천 퍼센트. <laughs> 이렇게 맞추고 갑니다. 가자. 자, 걸작 맞춰지나 보자. 걸작 맞춰지나 볼게요. 어? 태양의 검 좋고 걸작 상자 좋고.
어? 걸작 하나 더 나오고 이러면 뭐야, 걸작 두 개만 더 나오면 된다. 어? 또 나왔어. 걸작 하나만 더, 더 찾으면 돼. 올리브나무 곤봉? 와, 아니야. 아, 일단 구매해 둘까? 일단 구매해 두자. 걸작 하나만 더. 떴다! 그러면은 잠깐, 이렇게 먹으면은 이제 걸작 해금. 미쳤다. <laughs> 와, 이번 판 그냥 야무지네. 다시 그러면 템 먹어주고 다 이렇게 해주면 와. <laughs> 잠깐, 또 걸작템 팔아야지. 걸작템 팔고
팔고 팔고 팔고 팔면은.
걸작 일단 잔 스택 사 스택 이렇게 맞춰집니다. 와, 미쳤다. 자, 이렇게 하고 넘어갈게요. 와, 진짜 딱 깔끔한데? 물리공격력 이번엔 이천사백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각인을 하나 뚫어주는 게 좋겠는데? 일단 결투 하나 뚫어. 결투 하나 뚫어 놓고, 아, 용기! 용기 뚫자. 자, 이러고 넘어갑니다. 와, 너무 깔끔해. <laughs> 이천구백오십이 퍼센트 활용조 헌터 가자구. <laughs> 산성비야 내려라. 이건 보통 비가 아니야. 산성비다 이거. 와, <laughs> 미쳤다. 와, 대박인데? 산성비. 와, 이런 괴랄한 빌드는 또 처음 맞춰보네. 사제 잡아줄게. 와! 어디가, 어디 갔어?
어디가 어디 갔어?
<laughs> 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만약에 흉조 하나 더 뜬다? 나 곤봉 버린다는 마인드. 버벌 수 없는 제한 뜨면 좋겠다. 와, 만딜. 늑대 지금 왜 나왔어? 너 뭐 줄라고? 싹쓸이. 늑대야 뭐 줄라고? 최대 체력? 아, 그렇구나. 흉조 하나 더 안 나오나?
<laughs> 어? 아, 이러면은 <laughs> 아, 아, 나 곤봉 들고 갈라 그랬는데 이러면 구용조, 사실 곤봉이 더 좋을 텐데 느낌 있게 가려면 구용조 가야지. 풀용조가 느낌 있지 않겠어? 자, 이러고 가자. 부활 왜 뺐을까? <laughs> 괜찮아. 요한나. 야, 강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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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기랄. 저 밑으로 갈 줄 알았나? 일단 예견된 고통 다 찍고 매의 눈 찍을까? 수집 욕구? 수집 욕구 의미 없잖아. 아, 아니면 소리 없는 아우성? 아우성이라도 찍을까? 그러니까 아우성 찍으면은 아우성이 낫겠다. 어, 소리 없는 아우성 찍고 가겠습니다. 스킬 좀 더 자주 쓰기 위해서. 그리고 뼈조각 모인 거는 일단 쿨감 공속 다 찍고 나머지는 공격력. 사실 공격력 이미 충분한데. 좋았어. 간다. 자, 칼레온의 용사, 초대 용사 잡아보겠습니다. 나이스! <laughs> 강력하쥬? 두 번째 패턴. 일단 화살비 하나 날려놔. 화살비! 나이스! <laughs> 강력하잖아. 자, 각인 개조는 뼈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뼈만 두 개 <laughs> 있어가지고 원래 뼈도 두 개 아니었으면 황금사과 먹는 건데 일단, 일단 개조된 뼈 각성하면서 영혼의 뼈 흉조 두 개. 저거는 근데 딱히 그렇게 활용할 것 같지는 않은데 일단 들고 가겠습니다.
자, 구흉조 헌터 히든에서도 먹힐지. 와, 엄청 셌던 것 같은데? 와! <laughs> 야! <laughs> 와, 겁나 세다. 클리어. 와, 진짜 세. 미쳤는데? <laughs> 질투하는 경고를 들고 가자. 템딜로 넣는 거 몇 개 있으니까. 죽음의 상징하고 어, 멸망의 가지. 사실 디제이어는 의미는 없는데 일단 질투하는 경골. 칼레온의 황제 알렉산더, 내가 처치해주마. 구흉조 헌터가 간다. 내 옆에 펫도 있다. 펫 들고 싸우러 간다. 나이스! 자, 로봇팔도 금방 부셔볼게요. 와, 뭔데? 어, 어디 갔음? <laughs> 어디 갔음? 아니, 뭐야? <laughs> 아, 너무 센 거 아니야? <laughs> 야. <laughs> 와, 진짜 세다. 개웃겨. 할아버지. <laughs> 어우, 내 펫 든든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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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어. <laughs> <laughs> 아, 개웃겨. 구흉조 헌터 클리어. 아, 좋았다. 낭만의 헌터였다 이거. 이번 판 구흉조 헌터 최고 데미지 높죠? 한번 해봤는데 흉조가 구흉조 솔직히 될지 안 될지 몰랐었거든요. 근데 먹다 보니까 어떻게 구흉조 됐네요. 그리고 뭐 <laughs> 걸작잔에다가 뼈 두, 두 개에다가 어, 약할 수가 없는 조합이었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어, 너무 재밌게 했습니다.